설특집 이벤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내는 문제를 잘 풀어보시고 정답자분들께는 추첨을 통해 범이곰이 굿즈를 드리겠습니다. 참고사항입니다. 먼저 유튜브 강원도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합니다. 한 개의 연습 문제와 이벤트 참여를 위한 세 개의 본문제가 나갑니다. 본문제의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답자를 추첨하여 범이곰이 굿즈를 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 연습 문제입니다. 삼백십삼 년 강릉이 당시 고구려 영토였을 때 불렸던 옛지명은? 여러분 연습 문제 모두 잘 맞추셨나요? 이제 이벤트 상품이 걸려있는 본문제 세 개 나갑니다. 문제 일 번. 한반도의 동쪽, 중남부에 걸쳐 남북 방향으로 길게 뻗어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산맥의 이름은? 문제 이 번. 현재의 강릉지역 출신이자 오천원권 지폐의 모델이기도 한 십육 세기를 대표하는 조선의 학자는? 문제 삼 번. 강원도 무형문화재 제일 호로 지정된 정선에서 발생하여 과거 농사 현장에서 노동요로도 불려지던 이 민요의 이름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범이곰이 굿즈를 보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참, 이번 설은 만남보다 마음으로 함께하는 따뜻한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강원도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